그래서 노예 생활하던 약소민족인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국가를 세운 것이라 봅니다. 언제나 팔레스타인은 전쟁의 길목이었기에 이곳을 차지한 나라는 강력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고대 용사들이었고 강한 민족이었고 그들의 성은 높고 험했습니다. 이곳을 다름 아닌 이스라엘이 점령합니다. 그것도 정정당당하게 싸워 얻지요. 이곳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주리라 약속한 땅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남이 살고 있는 땅을 어떻게 빼앗는단 말입니까? 하나님은 그곳에 사는 거민의 죄악을 보시고 그들을 멸하기로 작정하셨지요. 하지만 그들을 멸하고 그 땅을 빼앗는 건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직 왕도 없었고 무기도 없는 노예 근성에 몸이 밴 민족이었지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가나안 근방에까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꾼을 거기에 보냅니다. 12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이지요. 40일을 정탐했고 포도 한 송이를 두 사람이 장대에 꿰어 메고 온 걸 보면 정말 그곳은 하나님 말씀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너무도 보배로운 곳, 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땅이었지요. 그런데 그곳에 사는 거민들은 모두 다 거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성벽은 하늘까지 닿아 있었습니다. 또 그들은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수천 년 동안 전사 용맹한 장군들, 군사들이었습니다. 이런 사실 앞에 정탐꾼들은 그만 기가 꺾이고 말지요. 10사람 압도적인 보고는 그들과 싸워서 우리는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라는 생각과 보고였지요. 그들이 그곳에 거민을 보는 순간 열등감에 사로잡혀버립니다. 우리 같은 자들이 이런 자들과 어떻게 싸워 이기겠느냐? 이 땅은 우리에게 너무 과분하다. 이들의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망하지요. 이들과 싸우라 명령한 하나님이 원망스러웠던 겁니다. 그렇다고 달리 갈 곳도 없습니다. 바다로 갈 것인가? 아니면 사막으로 갈 것인가? 사막은 죽음을 의미했지요. 그럼 어디로 가야 한단 말입니까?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그나마 사는 길이었습니다. 거긴 노예 생활이 기다리고 있지만 적어도 굶어 죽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였지요.
또 성경에 보면 노예라 해도 웬만한 나라 사람들보다는 잘 먹고 살았던 과거의 430년 동안의 역사가 이를 증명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애굽으로 돌아가려 했지요. 자기들의 이상이 너무 높았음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있다 해봐야 스스로 자신을 봐도 메뚜기 같은 존재일 뿐임을 어떡하란 말입니까? 아무리 믿어도 그건 내 체면이지, 내 체면. 자기가 자기에게 거는 체면이지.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돈이 있어, 실력이 있어, 기술이 있어, 그렇다고 이름이 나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지요. 그러니 우리 수준에 맞게 사는 수밖에 별 도리 없겠다 생각한 겁니다. 이런 저들을 보고 하나님은 실망하셨지요. 이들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는 이들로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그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대우하셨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그들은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정탐한 40일을 40년으로 계산해 광야를 헤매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자기 명대로 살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어 넘어졌습니다. 자, 이 시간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방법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눈을 가져야 합니다. 감각적인 눈으로 매사를 보는 사람은 현실에 매여버려 보거나 검증된 것이 아닌 이상 도무지 믿으려 하지 않지요. 그러나 믿음의 눈을 가진 성도들은 모든 계획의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모든 걸 출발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필요에 의해서 믿음의 눈으로 미래를 보려고 하지요. 마치 아무것도 없는 캄캄함 속에서 천지의 아름다움을 보듯이 말입니다. 이렇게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갈렙은 말합니다. 우리가 들어가려는 땅은 참으로 아름다운 땅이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자. 하나님만 신뢰하자. 모세를 신뢰하자. 그 땅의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자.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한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참으로 하나님으로 신뢰하는 백성이 되는 믿음이 솟구치게 하시고 그 믿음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수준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믿음의 분량, 어떤 타고난 자질이 있지요. 이것은 사실 뛰어넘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운명론자가 되라고 하지 않습니다. 믿음이란 보지 않고 믿는 거고 우리에게 잡히지 않아도 이루어질 줄 확신하는 게 믿음이기에 내 처지, 내 IQ, 내 학벌, 나의 자질, 나의 인간적인 그릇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밀다가는 우린 요 모양 요 꼴로 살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하찮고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자기 자신조차 방어할 수 없는 너무도 약한 그 민족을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거기에 거인들이 우글거리는 용사들이 들끓는 그곳에 축복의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건 너희 믿음이 그만한 믿음이 되라 하신 거지, 실력 없는 너희가 갑자기 근육질의 몸으로 순식간에 변화되고 싸워보지도 못한 노하우도 없는, 전쟁의 노하우도 없는 너희들이 싸움 족족 그 전쟁에서 이기는 놀라운 군사력의 힘을 내가 주겠다 하지 않으셨어요. 단지 하나님이 그들에게 요구하신 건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때때로 특별한 걸 경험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도저히 실현될 수 없는 것, 도무지 승리할 수 없는 것, 상상할 수도 없는 걸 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가능한 것이 기적적으로 바뀐 우리의 여건으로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 상황에서 믿음으로 행하는 자들을 향한 기적은 놀라운 것임을 여러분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갈렙은 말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우리 눈앞에 무섭게 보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저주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은 축복의 또 다른 얼굴일 뿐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지요. 그러므로 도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다. 진짜 좋은 것은 우리 실력보다 훌륭한 걸 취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해내는 건 못하는 게 바보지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없는 걸 해내는 게 진짜 훌륭하고 진짜 축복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우리 앞에 약한 상대를 주거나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런 하나님이라면 우린 그 하나님을 우리의 생명 바쳐 예배할 이유가 없지요.
이스라엘이 정복할 대상은 강한 민족이고 험난한 요새였어요. 바로 거기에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이 있었고 바로 거기에 얻을 만한 것이 있었다는 거죠. 그들이 쳐서 멸할 때 하나님의 백성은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거기에는 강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보물이 산더미처럼 쌓여 믿음 있는 자에게 주려고 예비되어 있었지요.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특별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 오늘도 우리를 훈련시키며 우리의 믿음을 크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반면에 세상 사람들은 철저히 땅의 것에 집착하지요. 그러므로 모든 사고의 수준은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꿈을 꾸어도 땅의 수준이죠. 이 사람들의 꿈은 세상 것들 뿐입니다. 성도가 되어 믿음을 가져도 땅의 믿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건 참 부끄럽지요. 언제나 경험하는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마저도 내 생각, 우리 주변의 여건에 제한시켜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보는 게 아니라 내 수준으로, 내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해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이랬습니다. 적은 너무 강하니 돌아가자. 뒤로 돌아간다는 건 노예 생활의 반복이었습니다. 지금도 성도들은 너무 쉽게 뒤로 돌아서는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겠다는 거지요. 그러니 신자나 불신자 간의 차이가 없을 수밖에요. 물론 이때는 하나님의 축복, 건강, 기쁨, 재산도 없어지고 세상 수준의 복만을 추구하게 됩니다. 이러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광야로 몰아넣으셨습니다. 연단시키기 위해서죠. 그 후 이들은 광야에서 40년을 삽니다. 광야는 곧 죽음인 줄 알았는데 열매를 얻기 위해 경작도 하지 않았고 일을 하나도 한 것 없고 아무것도 자신들이 한 게 없지만 먹고 살았습니다. 출애굽할 때 그들의 옷은 40년 동안 헤어지지 않았다 했고 출애굽할 때 신었던 그들의 신발이 닳지 않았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해내는 분이심을 깨닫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40년이라는 세월이 필요했던 거지요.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배워야 할 하나님 중심의 믿음, 이걸 위해서 40년이라는 시간이 그들에게 필요했던 겁니다. 그건 철저히 하나님만 믿고 매사에 하나님의 수준으로 생각하는 아주 혹독한 훈련이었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어리석은 믿음 없음으로 인해 불필요한 헛된 시간의 반복과 또 다람쥐 쳇바퀴 돌듯 하는 이런 어리석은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 신앙적 시행착오를 아직도 겪고 계세요. 벌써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고 큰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며 큰 사명을 감당해야 할 우리 교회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구역 기관이 자꾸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 기준, 세상의 기준으로 나를 보고 내 가정을 보고 구역을 보고 기관을 보고 우리 교회를 본 이유로 인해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키고 때론 고난 가운데 내버려 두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기간 동안 우리가 믿지 않는 그 믿음의 어리석은 분량만큼 연단받을 수밖에 없는 어리석음을 우리가 겪는다면 책임은 다 우리에게 있을 수밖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철저히 하나님만 믿는 우리의 삶, 매사에 하나님의 수준으로 나를 바라보고 우리 가정을 바라보고 내 남편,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고 우리 구역 식구들을 바라보고 기관을 바라보고 우리 교회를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갈렙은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었어요. 실제로 갈렙은 정탐군으로 참여한 자입니다. 40일 동안 골짜기에서 헤매고 숨어 다녔지요. 그러나 그 공포에 억압된 게 아니었어요. 그와 같이 떠났던 10명의 동료들과는 달랐습니다. 갈렙에게도 그 40일은 무서운 날이었지만 견딜 만했습니다. 그 40일 동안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더욱 확실하게 갈렙은 경험할 수 있었지요. 이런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200만 명의 이스라엘 사람 중에 유일하게 가나안 땅을 밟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지 않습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 외치던 사람들은 40년 광야 생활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단지 출애굽 당시 20세 이하인 미성년자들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허락되었지요. 하지만 갈렙은 지도자로 당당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그는 85세의 늙은 몸으로 전투에 참여합니다. 목숨의 고비를 수없이 넘기기도 했지만 승리하지요. 그가 싸우지 않았더라면 승리는 없었습니다. 믿는 성도들도 이 세상에서 각종 전투를, 싸움을 경험해야만 합니다. 싸워야만 승리하는 거지요. 하지만 그 싸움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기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워야 하는 겁니다. 거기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싸움임을 믿고 싸울 때 승리만이 주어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믿음이란 뭡니까?
기도 열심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믿음일까요? 실력 없는 사람이 기도 많이 하고 믿으면 실력이 좋아지는 게 믿음일까요? 세상 사람들의 삶은요, 무정란 계란과 뿌리 없는 꽃과 같지요. 아무리 해봐도 그들의 삶에는 생명력이란 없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면 반드시 세상 수준이 아닌 하늘의 수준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열매를 맺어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믿는 자들과 함께 일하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성도는 노력하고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성도도 남들이 겪는 단계를 다 겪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정말 홍해바다만한 양탄자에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 명을 다 거기에 싣고 가나안 땅으로 실어 나르지 않으셨답니다. 그들은 자기 발로 걸어가야 했고 자기들의 손으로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 싸움에 때로는 많은 사상자도 생겼지요. 하나님은 다른 어느 민족보다도 혹독하게 이 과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게 했습니다. 갈렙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았지요. 누구보다도 열심히 싸움에 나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군도 전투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었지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의 인도를 받는 백성이 역사 이래 어디 있습니까? 성도나 세상 사람이나 세상에서 싸우고 실력 발휘하는 것이 외형적으로는 똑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자기들의 힘만으로 싸울 뿐이지요. 아니, 세상의 영과 함께 일하고 뒹굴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혼자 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결과는 세상 사람들과 땅과 하늘 차이로 차이가 나게 마련이지요. 물론 성도가 실패하거나 약해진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성도들은 실망하지 말아야죠. 궁극적인 승리를 확신해야 합니다. 문제는 누구의 눈으로 볼 때 승리냐? 바로 이것이죠. 믿음의 눈으로 먼저 승리해야 세상의 눈으로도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의 눈으로 성공한 것 같아도 영적인 눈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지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도 어려운 과정을 다 거친다는 걸 제발 잊지 마십시오. 단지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을 다 손수 겪지만 그 방법이 하나님은 분명히 다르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 보십시오. 점점 망해가지요. 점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점점 약해져만 가지요.
무인 우주선을 태양계 밖으로 보내 이제 저 태양계 밖에 새로운 생명체, 새로운 인류와 같은 고도의 물질 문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또 다른 생명체를 발견할 것이라 거만을 떠는, 앞으로 우주를 인간은 정복하고 살 것이다. 앞으로 지구가 아닌 전혀 새로운 별에 가서 지상낙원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자만 교만을 떠는 오늘 우리 인류에게 조그마한 바이러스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치명적으로 쓰러뜨리고 죽이는 걸 보면 인간은 참 교만에 교만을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려운 과정이 더욱 연단되는 과정, 더욱 아름답고 더욱 축복이 넘치는 과정이 되고 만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아무리 세상에 불가능한 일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아 세상이 죽음의 공포에 떨더라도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확신하는 믿음으로 나와 우리 모두를 바라볼 때는 아무리 절망과 죽음의 공포가 우리 앞을 가로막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능히 이겨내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갈렙의 삶에서 얻는 교훈은 간단합니다. 성도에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꿈이 있어야 한다. 그 꿈이 없다면 성도 구실을 할 수 없는 겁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져야 하고, 성도들은 성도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자녀와 우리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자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또 그 꿈으로 모든 걸 바라보기에 우리 성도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이미 기쁘고 행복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성도는 하나님과 함께 싸워 그 어마어마한 꿈을 실현해가는 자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계획도 믿음으로 세우시길 축원합니다. 행동도 믿음으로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들이야말로 자기 운명을 지배해가는 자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길이 없는 곳에 새로운 길을 만드는 자들은 바로 믿는 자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제 우리의 모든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의 삶으로 힘차게 발을 내딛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과 또 우리 성도들의 생업과 모든 삶이 되게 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의 것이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